안녕하십니까, 이승용세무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창업하실 생각이 있다면 2025년도에 사업자등록하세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세법 항목이 뭐냐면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세액 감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세액 감면은 이 감면세액 자체가 이제 워낙 크기 때문에 우리 이제 사업을 하신 분이라면, 창업자라면 반드시 이제 알아야 될 그런 항목이다. 근데 이제 은근히 이거를 모르고 계시는 분도 많다. 그래서 이거를 창업을 하실 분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될 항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세액 감면을 받기 위해서는 요건이 있죠. 요건. 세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지역 요건, 지역. 이 지역에서만 창업을 하라는 겁니다. 이 지역에서 창업해라. 그리고 이제 업종 요건이 있죠. 이 업종으로 창업해라. 그 업종 요건이 있고, 세 번째로는 창업 요건이죠. 창업. 새로이 사업을 개시해라. 이게 창업 요건이 있습니다. 창업 요건. 이 세 가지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창업 중소기업의 세액 감면을 해주겠다. 이건데, 먼저 우리가 창업 감면이 되는 지역, 이 지역을 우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지역에 대한 그 규정이 어떻게 되냐면, 수도권이다. 수도권. 수도권이 있고 수도권 외가 있죠. 수도권. 수도권은 서울, 인천, 경기. 서울, 인천, 경기를 말합니다. 그럼 수도권 외에는 어디예요? 서울, 인천, 경기가 아닌 곳. 그러니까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지방이죠. 지방. 그렇게 나누고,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이렇게 돼 있고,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 이렇게 이제 또 구분을 합니다. 그럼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은 어디냐? 그러면 수도권, 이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이 수도권에서 과밀한데, 그거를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이라고 합니다. 이 수도권에서 과밀한 데가 어디예요? 서울, 인천, 그리고 경기도에서 어디예요? 수원, 성남, 과천, 의왕, 군포 이런 데가 이제 수도권에서 과밀한 데죠. 그리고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에는 어디예요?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에는 수도권인데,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이 수도권 내에서 과밀하지 않은 데를 말하는 거죠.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안산, 수도권에 있지만 과밀하지 않은데, 화성, 오산, 용인, 평택 이런 데가 이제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다. 이 수도권 밖은 수도권 외, 수도권 내에서 과밀 억제권역이 있고 과밀하지 않은데, 수도권에 있지만 과밀하지 않은 데는 과밀 억제권역 외에는 이 지역 대표적으로 이렇게 있다. 이거를 먼저 이제 이해를 하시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창업 감면율, 이제 율이 또 어느 정도 되느냐, 이게 이제 말씀드린 이게 달라집니다. 이게 2025년 12월 31일 이전에 하느냐, 이후 2026년 1월 1일 이후에 창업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감면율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왕 그 사업을 하실 거면, 창업을 하실 거면 2025년 12월 30일 이전에 사업자등록을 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나는 프리랜서다. 프리랜서 프로그래머인데 프리랜서를 하고 있다. 지금 3.3 프리랜서다. 또는 나는 직장인이다. 근데 이제 창업을 하고 싶다. 창업을 해야 되겠다. 그러신 분들은 25년 12월 31일 이전에 이제 사업자등록 하라는 거죠. 왜 감면을 더 받으니까. 2026년 1월 1일 이후에는 이제 감면이 이제 줄어듭니다. 이제 보겠습니다. 현재 규정 2025년 12월 31일 이전에 창업을 하면은 현재 규정 어떻게 감면을 받는지 보겠습니다. 이제 청년인 경우, 청년이라고 하면은 15세 이상에서 34세 이하를 말합니다. 근데 군복무 2년 했다. 그러면 36세까지 되는 거죠. 36세까지. 그래서 36세까지 된다. 그래서 나는 청년이다. 34세 이하다. 그럼 난 청년이다. 나 청년인데 창업을 했다. 그러면 100%를 합니다. 100%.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 용인, 화성에서 나는 창업을 했다. 그러면 100%를 합니다. 100%. 그리고 이분들은 그 청년이 100% 받는 경우에는 최저한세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최저한세가 뭐냐면 예를 들면 내가 이제 1억을 감면을 받는데 1억을 감면을 다 못 받게 하는 거죠. 최저한 이 정도는 세금 내라는 겁니다. 최소한 내가 감면은 해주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는 세금을 내야 되지 않겠냐, 이런 또 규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치사한 거죠. 감면 규정 만들어 놓고 최저한세로 또 이 커트라인을 정해놨어요. 그러니까는 이게 좀 치사하긴 한데 어쨌든 최저한세 규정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청년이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에 의해서 화성이나 용인에서 창업을 하면 100% 감면을 받는다. 납부할 세금이 내가 10억이다. 그래도 다 감면 100% 감면을 받아요. 그래서 최근에 문제가 됐던 유튜버들이 그 용인이나 화성 이런 감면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에다가 사업자등록을 하지 않았습니까? 실제는 이제 서울에서 하면서 예를 들면, 그러니까 실제는 서울에서 하면서 사업자 등록만 이 지역에다가 내놓은 거죠. 이 지역에다가. 그래서 이게 걸려서 이제 추징당하고 가산세 내고 그랬을 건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실제 사업한 데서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된다. 그리고 청년이 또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내에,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내에는 우리 과밀하지 않습니까? 과밀하기 때문에 억제를 하자는 건데, 이건 감면을 안 해줘요. 여기다 창업을 하면. 근데 이제 청년만 유일하게 해줍니다. 청년이니까 해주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50% 해줍니다. 50%.
그리고 이제 청년 외다. 나는 34세가 넘었다. 나 군대 갔다 왔는데 36세가 넘었다. 그러면 이제 청년 외죠. 이런 경우에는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에서는 안 해줍니다. 그 외 화성, 용인 이런 데 창업할 때만 이제 해줘요. 그런 경우 이제 50%만 해줍니다. 50%. 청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50%만 해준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현재 규정 2025년 12월 31일까지 창업을 했을 때 이제 감면이고, 하루가 늦어서 2026년 1월 1일 이후에 사업자 등록했다 나는. 그러면 이제 축소가 되는 거예요. 축소가. 어떻게 축소가 되냐면 청년이 100%를 감면 받으려면 수도권 바깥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방으로 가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75%를 감면 받으려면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에 있으라는 겁니다. 현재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에서 하면 얼마죠? 현재 규정 100%. 수도권 근데 26년에 가면 얼마요? 과밀 억제권역 화성, 용인에서 창업을 하면 옛날 100% 받았는데 26년에 이제 창업을 하면 얼마예요? 75%만 감면받는다. 25%가 줄죠. 그리고 청년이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에서 창업을 했다. 그러면 이제 동일합니다. 그건 동일하게 50% 해주겠다. 여기도 50% 해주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청년 외다. 청년 외. 청년 외가 최대 이제 50% 받는 거지 않습니까? 최대 50% 받는 건데 50% 감면 받으려면 이제 수도권 외로 가랍니다. 지방으로 가라는 얘기죠. 현재 청년 외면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에 있다 그러면 현재 얼마 받아요? 50% 받지 않습니까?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 50%인데 이제 2026년에 하면 25%만 감면해 주겠다는 겁니다. 25%만. 25%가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감면율이 축소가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2025년 12월 31일 이전에 이제 사업자 등록하라는 겁니다. 사업자 등록을 해야만 일단 그 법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감면 한도가 신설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그 25%가 이제 작다고 차이가 얼마 되지 않겠냐 그런 분도 있겠지만은 이 절반이 주는 거기 때문에 50% 받는데 25% 절반이 줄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상당히 클 수가 있다. 그거 추가로 말씀드리고, 그리고 감면 한도가 이제 신설이 됐어요. 예전에는 세금이 10억 나왔다. 청년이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에서 창업을 했다. 나는 유튜버인데 이분들 유튜버 비용이 없으니까 세금이 많지 않습니까? 나는 세금이 10억이 나왔다. 아니면 그래도 100% 10억 다 감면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한도 규정을 신설을 했어요. 그래서 이 창업 중소기업세 감면을 받더라도 이 5억 원까지만 해주겠다는 겁니다. 25년 1월 1일 이후부터는 5억 원까지만 해주겠다. 근데 창업하자마자 5억 정도 세금을 내실 거면 대단한 거죠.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있긴 있나 본데 많지는 않을 것 같고.
일단 지금까지 이제 지역 요건에 대해서 이제 지역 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 감면율에 대해서 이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업종 요건이 있다고 했죠. 업종 요건. 이 모든 업종을 다 해주는 건 아니고, 우리가 이제 창업을 하더라도 업종이 있어요. 업종, 제조업, 통신 판매업, 음식업, 서비스업 이런 걸 해줘요. 근데 우리가 이제 안 해주는 업종이 있어요. 다 해주는 건 아니고 도매업, 도소매 이런 거 안 해줍니다. 학원 안 해줘요. 학원은 또 안 해주죠. 그리고 커피 전문점 이런 것도 안 해줍니다. 이런 업종을 잘 확인을 한번 해보시라. 요걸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감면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감면 기간. 우리가 이제 100%, 50%를 해주는데 이거 영원히 해주는 건 아니죠. 5년간 해줍니다. 5년간. 근데 이제 스타트가 언제냐? 내가 사업자 등록을 낼 때부터 이제 5년이 시작되는 거냐? 그게 아니고 소득이 발생한 과세연도부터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2025년 12월 32일 전에 사업자등록만 해놔라. 그 이유가 뭐냐면 사업자등록 해놓고 그러면 그 소득이 발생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임대료가 나갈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비용은 조금씩 나갈 건데 그럼 마이너스가 생기잖아요. 결손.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스타트를 못 하는 거죠. 소득이 발생한 연도부터 스타트를 하는 거니까 사업자 등록만 일단 해놓고 계속 결손이 나면 스타트를 안 하는 거죠. 그랬다가 이제 내가 진짜로 해야 되겠다. 그때 27년에 하겠다 그러면 그때 이제 스타트 하면 되는 거죠. 소득이 발생한 과세 연도부터 스타트해서 총 5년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손실이 발생하지 않으면은, 그리고 소득이 손실로 소득이 발생하지 않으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계속 기다릴 거냐 그러면 계속 기다리는 건 아니고 손실이 계속 발생을 해도 5년째 되는 연도부터는 그냥 스타트 하겠다는 겁니다. 계속 기다릴 수는 없다. 이제 우리가 5년째 손실이 계속 발생하면 5년째 되는 날부터 그냥 1년차 개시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총 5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주의하실 내용이 뭐냐면 이 감면 기간이 일단 개시가 됐다. 나는 이제 소득이 발생을 했다. 아니면 소득이 발생 안 해서 5년째가 됐다. 그러면 스타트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일단 스타트를 하게 되면 정지라는 건 없어요. 정지. 나는 휴업을 해야 되겠다. 휴업. 휴업을 해야 되겠다. 잠시 1년 정도. 이 정지, 그 기간에 정지라는 건 없다는 겁니다. 그냥 무조건 5년, 무조건 스타트. 이 개시 시점이 중요하다는 거죠. 개시를 했으면 그냥 스타트 하겠다는 겁니다. 무조건 스타트 5년 이렇게 하겠다는 거고, 그렇게 5년간 감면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사항이 이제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새로이 창업을 해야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창업이라고 하는 거는 새로이 사업을 개시하는 것, 이렇게 이제 규정이 돼 있어요. 새로이 사업을 개시를 해야 되죠. 근데 개인 사업을 법인 전환했다. 그럼 개인 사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새로이 사업을 하는 건 아니죠. 그리고 이제 사업을 확장을 했다. 나는 서울에 있는데 화성에도 하나 사업장을 냈다 이거예요. 화성에다가. 그의 사업을 확장한 거죠. 그리고 업종을 추가했다. 나는 도매업을 하고 있는데 제조업을 추가했다. 이래도 안 되는 겁니다. 원래 도매업은 창업 감면 대상 업종이 아니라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도매업으로 창업을 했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제조업을 추가하라고 하면 제조를 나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조업을 추가해도 제조업은 창업 감면 대상 업종이지만은 감면을 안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업할 당시에 감면 대상 업종인 제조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창업할 당시에 사업자등록 낼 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새로이 사업을 개시하는 것이 아닌 이런 거, 법인, 개인사업 법인전환 사업 확장이라든가 업종 추가라든가 이런 거는 새로이 사업을 개시하는 것으로 보지 않겠다. 즉 창업으로 보지 않겠다. 이런 사람은 해당이 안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제 사업장이 아닌 곳에 감면을 목적으로 사업자 등록은 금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감면을 받기 위해서 그 수도권이라, 이제 지금은 수도권 감면 억제권 좀 봐야죠. 화성이나 용인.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그 수도권 외 지방에서 이제 감면을 더 많이 해주는데, 그 감면만 받기 위해서 이제 사업자 등록을 거기에다가 공유 오피스에다가 그냥 사업자 등록만 해놓는 거, 이런 거는 안 된다. 이게 이제 나중에 걸리면은 감면 받는 거 토해내야 되죠. 가산세 내야 되죠. 나중에 그게 한 방에 내기 때문에 이거는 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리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참고를 하실 게 개인 공동 사업을 하신 경우도 있고, 법인인 경우에는 이제 주주가 많죠. 그런 경우에 누구를 기준으로 그럼 창업을 볼 거냐? 그때는 지분이 가장 큰 자를 기준으로 이렇게 보겠다. 창업을 했는지 창업인지 아닌지를 누구를 기준으로 보겠다는 겁니까? 창업 지분이 가장 큰 자 기준으로 보겠다. 공동사업을 하는데 손익분배 비율이 가장 큰 사람 6대 4다. 그럼 6을 가진 사람이 새로이 사업을 개시하는 거에 해당된다. 그러면 이제 창업으로 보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창업 감면을 해주는 거고, 손익분배 비율이 그분은 이제 60%니까 60%에 대해서 받겠죠. 감면을 자기 소득에 대해서. 근데 이제 6대 4인데 60% 가지신 분이 새로이 창업을 개시하는, 새로이 사업을 개시하는 게 아니다. 예전에는 사업을 했었다. 그러면은 전체를 못 받아요. 그 40% 가진 분도 못 받는 거죠. 전체를 못 받는 거고. 그리고 법인 최대주주, 법인 설립할 때 최대주주를 기준으로 보겠다. 최대주주가 있는데 이분을 기준으로 똑같이 창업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건이 이렇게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세액 감면은 요건이 지역 요건, 그 다음에 그 창업이 해당되는지 요건, 그 다음에 업종 요건, 이런 요건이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고, 특히 우리가 그 2026년 1월 1일 이후에 사업자 등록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감면율이 축소가 된다. 그리고 지방으로 감면을 받으려면 지방으로 나가야 되고, 그리고 수도권 감면 억제권역에 그대로 있겠다 그러면 감면율이 이제 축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축소가 되기 때문에 2025년 12월 30일 이전에 사업자 등록을 일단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적극적으로 사업을 안 하고 손실이 그냥 계속 발생시키는 거죠. 그냥. 그래서 사업을 내가 안 하는 거니까 실제로. 그랬다가 나중에 이제 그 다음 연도에 실제 이제 사업을 하면 매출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때 이제 감면을 받기 시작하면 돼요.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그때 감면을 받으면 된다. 그래서 우리 프리랜서라든지 3.4 프리랜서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직장에 다니시다가 이제 창업을 해야 되겠다 이러신 분들은 2025년에 12월 30일 이전에 사업자등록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